신격화란 특정인을 신으로 섬긴다는 의미의 신격화가 아닙니다. 주님 외에 특정인에게 특별한 권위를 부여하고 특별하게 생각하는 경향이 강화되는 것. 그것이 곧 신격화입니다. 목회자를 높이고 존귀하게 받드는 현상은 곧 우상화의 출발점입니다. 그것은 교단 사유화 및 교단 세습의 장애물을 제거해주는 역할을 수행하게 됩니다. 이런 현상은 국내 대형 교단들의 사례를 분석해보면 쉽게 확인할 수 있습니다. 목회자 우상화는 목적과 수단을 혼동할 때 나타나는 현상입니다. 출애굽 당시 하나님은 불뱀에게 물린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원하시기 위해 놋뱀을 사용하셨습니다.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 놋뱀을 숭배하기 시작했고 히스키야 왕에 이르러서야 비로소 그 놋뱀을 파괴할 수 있었습니다.
그가 산당들을 제거하고 형상들을 깨뜨리며 작은 숲들을 베어내고 모세가 만든 놋뱀을 산산조각내니 이는 그때까지 이스라엘 자손이 그 뱀에게 분향하였기 때문이더라. 그가 이 뱀을 느후스탄이라 하였더라.
놋뱀은 하나님께 쓰임을 받은 도구에 불과했습니다. 그런데 그 도구가 숭배의 대상으로 빠르게 변질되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처음부터 놋뱀을 숭배하지는 않았을 것입니다. 처음에는 단순한 기념물이었으며 그러다가 하나님의 역사를 반영하는 소중한 상징물로, 그리고 어느덧 하나님의 권위를 상징하는 성물로 발전하였습니다. 개혁의 군주 히스키야는 그 놋뱀을 깨뜨리고 그것을 가리켜 느후스탄이라고 불렀습니다. 오늘날에도 놋뱀에 해당되는 것들이 있는데 대표적인 것이 바로 하나님께 쓰임받는 목회자라고 할 수 있습니다. 사탄이 이용하기 편리하고 사람들이 가장 쉽게 미혹되는 수단이 바로 하나님께 귀하게 쓰임을 받았던 목회자이기 때문입니다. 그 목회자가 도구의 역할을 넘어서 경배의 대상으로 변질되는 것입니다. 무엇이든 우상화의 시작점은 선한 의도에서 목회자를 존경하는 것에서부터 아무도 모르게 자연스럽게 진행됩니다. 그리고 우상화는 급속도로 신격화로 발전합니다. 신격화란 어떠한 대상을 신의 자격을 가진 것으로 만들고 또는 피조물에 불과한 인간을 신으로 미화하여 절대화하는 것으로 정의하고 있습니다. 특정인을 신이라고 부르거나 신의 자격을 가진 존재로 인정하는 교단이 있다면 명백한 이단입니다. 그런데 공식적인 가르침으로 목회자를 신이라고 부르거나 신의 자격을 가진 존재로 인정하는 교단은 거의 존재하지 않습니다. 정상적인 크리스천들이 우려하는 신격화란 특정인을 신으로 섬긴다는 의미의 신격화가 아닙니다. 특정인에게 특별한 권위를 부여하고 특별하게 생각하는 경향이 강화되는 것. 이것이 신격화입니다. 이 특별함이 적정한 수준을 넘어섰을 때 그런 특별한 존경을 받는 목회자를 교주로 간주할 수 있습니다.
우상화, 신격화된 목회자들은 일반적인 정년 규정의 적용을 받지 않습니다. 법과 규정을 초월하여 교단에서 신적인 권위, 특별한 권위를 지닌 우월적인 존재이기 때문입니다. 그것이 과연 성경적으로 합당한 것인지 그 누구도 의문을 제기할 수 없는 분위기라면 문제는 이미 심각합니다. 더 나아가 그들의 친인척도 특별한 위상을 인정받게 되고 이것은 곧 교단 사유화 및 세습으로 이어지므로 그 친인척들이 교단의 운영에 깊숙이 개입하고 있음을 쉽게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들은 새로운 형태의 황족, 로얄 패밀리입니다. 적그리스도를 Antichrist라고 합니다. 그리스어 안티는 무엇을 반대하여라는 의미와 무엇을 대신하여라는 의미도 가지고 있습니다. 전자의 의미에서 적그리스도란 그리스도를 대항하는 자라고 해석할 수 있으며 후자의 의미에서 적그리스도란 교회에서 그리스도의 지위를 차지하는 자라고 할 수 있습니다.
어린 자녀들아, 지금은 마지막 때니라. 적그리스도가 오리라 함을 너희가 들은 것 같이 지금도 많은 적그리스도가 있나니 이로써 지금이 마지막 때인 줄 우리가 아느니라.
사도 요한은 세상에 많은 적그리스도가 있다고 말했습니다. 마지막 때에 등장하게 될 적그리스도의 그림자에 해당되는 작은 적그리스도들이 실로 존재합니다. 로마 카톨릭의 교황의 공식 명칭 가운데 하나가 예수 그리스도의 대리자, 하나님의 종들의 종입니다. 성도들은 이 같은 사람을 교회를 이끌어가는 특별한 사람으로 인정하기도 합니다. 교회는 머리이신 예수 그리스도와 그분의 몸인 평등한 지체들로 이루어집니다. 머리와 몸 이외에 무언가 특별한 존재가 끼어든다는 것은 성경과도 위배됩니다. 교회 안에 침투해 머리로서의 자리를 강탈하는 우상화된 목회자들은 작은 적그리스도와 같습니다.
세상을 소란하게 하는 세 가지가 있고 세상이 견딜 수 없는 네 가지가 있으니 종이 치리하는 것과 어리석은 자가 음식으로 배부른 것과 불결한 여자가 혼인한 것과 몸종이 안주인의 상속자인 것이니라.